감사합니다. 이게, 이게 뭐죠? 네. 아, 오늘 공연이 아, 이번 시즌 지킬 앤 하이드 서울 공연의 마지막 공연이자 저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. 구 개월 동안 아, 삼십사만 명의 관객들이 저희를 찾아와 주셨고 삼백이십오 회째 공연이었어요. 오늘이 굉장히 오, 오래 공연을 했는데 어, 이 모든 영광은 저희 지킬 앤 하이드 배우 스태프들이 아닌 바로 관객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입니다.
여기 가로 열고 개인 소감 써있네요. 제 개인적인 소감은 구 개월 동안 정말 매회 이렇게 가득가득 극장을 채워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. 어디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까 정말 매일같이 놀랬었어요. 구 개월 동안 과연 내가, 어, 나, 아, 이런 작품을 끝까지 이렇게 큰 극장에서 할 수 있을까 고, 고민을 많이 했는데 거짓말처럼 정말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지금 무대에 있는 배우분들이 스물여덟 분 계시는데요. 이 이후에, 이외에, 어, 스윙 박선정, 황호정 씨를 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킬 언더스터디 이용규, 루시 언더스터디 김수현 씨를 또 소개해드립니다. 그리고 저와 함께, 어, 지킬 앤 하이드 역할을 맡은 배우 김우형 씨와 루시 선민 씨를 소개해드립니다. 네, 그리고, 어, 아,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, 어, 저희 지킬 앤 하이드를 거쳐가셨는데요. 어, 조승우 배우님, 유정환 배우님, 그리고 김준현 배우님, 김소연 배우님, 김선영 배우님, 조정은 배우님을 대표해서 신춘수 대표님을 여기 프로듀서시고요. 어, 오디 뮤지컬 컴퍼니 대표님이시고 이 작품 전체를 총괄하시는 프로듀서님이십니다. 아, 말씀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
아, 음, 무대에 서면 공황장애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하고 객석에서 공연을 봤는데 어, 초연 때부터 지금까지 공연이 이렇게 주마등처럼 막 흘러가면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작품이 있었나 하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고요.
어, 오 개월 동안 처음 기획된 공연이 여러분의 사랑으로 구 개월까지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너무 많은 사랑과 성원 보내주신 거에 정말 감사하고요. 정말, 어, 초연 때부터 지금까지 배우들과 함께하고 스태프들과 함께했는데 구 개월 공연을 처음 했기 때문에 저도 이 초연 때부터 데니스와 그리고 함께했던 원기설 음악감독 그리고 여기 온 무대 디자이너 분부터 모든 디자이너분과 함께 다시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번 프로덕션은 정말 그 어느 때보다, 어, 배우 스태프들이 좋은 앙상블을 보여줘서 좋은 하모니로 좋은 공연이 됐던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사랑 깊게 가슴에 안고요. 좋은 작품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중요한 대목을 제가 빼먹었는데, 아, 이번 시즌이 한국 뮤지컬 역사상 가장 흥행한 아, 시즌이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우리 어, 김우형 씨의 소감을.
하나 둘. 감사합니다. 어, 그 너무나, 너무나 큰 사랑 주셔서 정말로 행복하게 공연했습니다. 어, 이번 시즌에서는 어, 제 자신은 그냥 어, 조연에 불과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음. 이미 그 육 개월이라는 어, 공연이 진행되어 왔었고 어, 연장 투입의 결정 또한 저한테는 쉽지 않았던 결정이었고요. 또 큰 모험이었습니다. 물론 제작사도 모험이었을 거예요. 근데 그 육 개월이라는 공연이 아주 잘 되어 왔고, 어, 아주 잘 차려진 밥상처럼 그렇게 되어져 왔기 때문에 저는 거기다가 이제 숟가락을 하나 올려야 그런 고민이었는데 너무 잘 차려진 밥상이었기 때문에 이제 관객들이 너무 배가 부르셔서 식사를 안 하시면 어떡하나 이런 고민이었었던 거죠. 음, 근데 그, 그 모험에, 어, 같이 함께 울고 웃어주시고 응원해주셔서, 어, 무사히 또 성황리에 마칠 수 있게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이번 시즌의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
아, 소냐, 소냐 루시님의, 아, 안 나왔네.
아, 예. 껐군요. 예. 아, 예. 아휴, 참. 제가 좀 많이 <laughs> 떨리는데요. 아, 어떡해.
아, 사실 이번 시즌이 <clears throat> 제가 쫄랐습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하고 싶다고 오디션이 다 끝난 상태에서 제가 많이 쫄랐어요. <laughs> 대표님께 정말 하고 싶습니다 라고. 근데 대표님이 이번에 저를 믿어주셔서 <laughs> 너무 감사드리고, 아, 살과의 전쟁도 했고요. 다이어트는 성공했는데 팔 킬로그램 뺐습니다. 근데 저는 오늘 그걸 자랑하려고 했는데 옆에 얘가 서 있어요. 제가 옆에서만 지켜봤습니다. 얘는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붙어요. 너무나 타고난 친구고, 이 친구랑 루시를 하게 돼서 너무 저는 즐거운 시간을 가졌고, 이번에 하면서 저 스스로가 많이 발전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많이 좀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예전보다 많이 사랑을 주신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하고요. 그리고 아, 하, 예, <laughs> 죄송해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같이 다 같이 갔으면 지방을 갔으면 좋겠는데 이 친구만 못 가요. 그래서 너무 아쉬워가지고 오늘 절 로봇 선물을 해주더라고요. <laughs> 우리 집을 지켜줄 거라며. <laughs> 너무 고맙고 우리, 우리 팀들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정말 저는 이번에 너무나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